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터입니다. 오늘도 버블파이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버블파이터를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그 광고창이 떴는데 버블파이터 이벤트 반을 준다고 해서 들어왔긴 했는데 제가 확인을 안 했거든요. 과연 주는지 봅시다. 이거 오랜만에 버블파이터를 하는데, 예, 웰컴 백 선물 보상. 네, 오랜만에 버블파이터 찾아준 거 선물, 패션 트렌드 아이템, 많이 주네. 예, 그렇고요. 받을 수가 있네. 아, 뭐야. 아이, 그냥, 이거 세 판을 해야 되구나. 에이, 그냥 주지. 눈사람 폭탄. 이건 누구야? 일단 수락. 뭐, 바늘 안 줬어? 바늘. <laughs> 나 이벤트 바늘 준 걸로 기억하는데. 뭐지? 안 주네요, 일단. <laughs> 네. 근데 나 캐시가 10,000원 있네. 쓸 데가 있을라나? 라이플은 이걸로. 샷건. 새로운 것도 생겼긴 한데, 똑같네요, 퀄리티는. <laughs> 네. 내가 뭘 썼더라, 이거? 그래, 캡틴 주니어 쓰고. 파워팩, 선글라스, 망토. 오. 네, 아무튼 아이템은 이렇게 있네요. 예. 펫을 살려야겠다. 일단 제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게임을 하면요, 실력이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세 판을 하면 준다네. 이벤트 반을 이거 70개 준다고 진짜 들었거든요? 안 주나? 에이, 무제한이 없네. 무제한이 있으면 할라 했는데. 아유, 이거 제 팬분들이 이거 선물 주셨네. 이거 옛날에 준 것 같은데? 역시.
의상이 무제한만 있네. 이건 또 뭐지? 이거 뭐 해적대전 하면 되나? 이거? 아유 새로운 게 많이 생겨가지고 뭔지 모르겠어. 일단 클랜원은 1, 2, 3, 4, 5, 6명 있네. 아, 이 클랜원 이거 뭐 접을까? 이거 클랜을 접을까요? 자, 그때 마크로 갈아타면서 많이들 나가셨습니다. 네. 오, 뭐냐. 크리스마스? 이거 살까요, 님들? 이거 곰돌이 점프는 약간 뭔가 조금 별로고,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 살까요, 님들? 나 그 이벤트 반을 준다고 이거 들어서 들어왔는데 이거 안 주네. 한번 제가 인터넷 쳐볼게요. 여러분들한테는 이거 인터넷 안 보일 텐데. 네. 이벤트 반을 준다고 들었거든요. 뭐야. 인터넷이 렉이 걸렸다. 아유, 됐다. 이벤트 바늘. 용집이 아시죠? 네, 우양이. 저 자식 이거 유튜브 영상 안 올리던데. 컴퓨터 뺏겼나, 걔? 2016년, 뭐야, 8월 17일? 잠깐만, 네이버에 쳐봐야겠어. 여기 구구는 여기 부분 편집.
여러분들 아무래도 제가 아까 저번에 랜섬웨어에 걸렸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삭제하고 방금 깔았는데, 이게 삭제하고 깔면 안 되나봐요. 네, 잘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이벤트 바늘은 못 받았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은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 하고요. 그리고 노템전이랑 그런 거 몇 판 좀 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복귀해가지고 제가 좀 오래 하고 싶은데 지금 3시 43분이거든요. 네, 제가 4시쯤에 저희 할머니랑 저희 가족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못하기 때문에 네, 조금 하겠습니다. 아쉽네. 프론탈이 없어 이거. 이거 30이라서 약간 아깝긴 한데. 네, 하루님 감사합니다. 감사. 보실란지 모르겠다. 오케이. 소영 누나 아직도 있네. 누나 hi. 이렇게 하고, 바로 오네. Hi. 그냥 좀 하려고. 지금 뭐 하고 있어? 님들 모르시는 분들 있나요? 저분, 저 누나, 유명하신데? 네, 그냥 타, 비즈. 그냥 크리스마스 상자 열라고 녹화하면서 좋은 거 많아? 이번에 좀, 그거 사지 말까? 무제한이 의상만 있나?
아, 이거 아까 봤지? 이거 쓰레기 안 사. 메바 사야겠다. 이거 물어봐야겠다. 누나, 이벤트 바늘 70개 준다고 해서 들어왔거든. 안 주지? 아닌가 봐. 아, 광고에서 뜨길래 아니야. 네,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 매직 바늘 11개 사도록 하겠습니다. 무제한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써야죠, 님들. 매직 바늘 11개. 자, 저는 그냥 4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4번으로. 2번. 안 나오네. 이거 좋은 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해적 매직 바늘도 있네. 오케이, 일단 슈퍼 매직 바늘 한 개 생겼고요. 네, 무제한은 안 나왔습니다. 자, 1번. 예, 안 나왔고요. 쓸만한 거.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매직 바늘 11개 깼는데요. 좋은 거 안 나왔네. 예. 그러면 한 아레나 돌을까요, 님들? 아, 자, 이거 마크 컨트롤에 이게 익숙해져가지고, 이거. 자, 아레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좀 바꿀게요. 일단, NCS 브금. 오케이. 오, 깜짝아. 자, 보이스톡 사용하지 않음하고. 이것도 로딩이 걸리겠다, 이거. 제가 준비를 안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버파해서 그런지 버파에 관해서 제가 말할 게 없네요. 네. 버파에 대해 지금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10차 챔스였나? 9차 챔스였나? 이거 또 한다던데 어디 열린지 압니까? 네. 자, 사실 원래 안 갈라 했거든요. 근데 또 용집이가 또 가자 해가지고 생각 중이긴 합니다. 근데 가는 방법이 이번엔 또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안 간다고는 했는데 갈 수 있으면 가겠습니다. 예. 어디 있지? 잠시만요. 자, 이걸 저장을 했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소리 클 수도 있어. 잠시만요. 적당한가요, 님들? 오케이. 자, 이거 유튜브에서 이거 노래 모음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광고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다가 노래소리를 5로. 오케이. 자, 이제 뭔가 좀 할맛 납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게임 종료 시 추가 혜택. 이런 사소한 것들도 좋습니다. 2주간 아레나 열판하지 못하면 젬스톤으로 보이자고. 와. 그거 저는 일단 젬스톤이겠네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빠른데? 잠깐 좀 줄이겠습니다, 여러분들. 됐다. 약간 익숙하지 않아서. 오케이. 나 1kill 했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렉이 좀 심한데? 어딨어, 어딨어. 오우씨. 약간 렉이 조금 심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컴퓨터 기분 탓인가? 예, 아.
오케이. 헛! 아, 안된다. 팡샷이었나? 이거 이름이? 예전에 많이 했는데. 오케이. 역시 저 다이아 실력 맞죠, 님들? <clears throat> 나 못한 게 아니거든. 그쵸? 아, 이거 하고, 그 뭐냐. 그 뭐지? 그 파밍할 수 있는 거 뭐더라? 까먹었어, 이름도. 아! 아이! 개 같은. 네. 일단, 튕겼습니다. 예. 이거 또, 이거 뭐, 3분 이거 페널티 이거 주어질 텐데. 아, 튕겨버렸습니다. 컴퓨터가 그냥 안 좋은 건가? 아, 그래. 생존 모드. 생존 모드 가겠습니다. 오, 이거 페널티 안 주네요. 오케이. 자, 이거 한 판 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 이거 보이스톡 이거 돼 있을 텐데. 이거 목소리를 제가 말을 못 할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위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최대한 말을 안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직도 불가사리 부대나 문어 부대가 아직 있을까요? 옛날에 많이 했는데 왜 튕길 것 같지? 오, 망할 뻔했다. 와, 렉이.
돌아가면 큰일 나죠, 이거는. 돌아가면 들어갔어. 스모크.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